이월 이십사일 연중 제칠 주간 목요일 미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입당송. 주님, 저는 당신 자애에 의지하며 제 마음 당신 구원으로 기뻐 뛰리이다. 은혜를 베푸신 주님께 노래하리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네, 오늘 생미사로 의료원들을 위하여 질병관리청 코로나십구 확진자, 되살림 후원회원 잠비아 은인, 우리 다볼사이버 성당 교우들, 그리고 김희경 이피제니아, 윤강준 베드로, 지기선 안나, 김선자 유스티나, 그리고 김예진 소피아, 임교선 마리아, 어, 김유진 카타리나, 김민수 베드로, 그리고 연미사로 박경숙 마르타, 최경희 마리아를 위해서 임사 중에 함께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참회식 두 번째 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저희는 주님께 죄를 지었나이다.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또한 저희를 구원하여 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clears throat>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가 언제나 하느님의 뜻을 새기고 말과 행동으로 실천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야고보서의 말씀입니다. 자, 이제 부자들이여, 그대들에게 닥쳐오는 재난을 생각하며 소리 높여 우십시오. 그대들의 재물은 썩었고 그대들의 옷은 좀먹었습니다. 그대들의 금과 은은 녹슬었으며 그 녹이 그대들을 고발하는 증거가 되고 불처럼 그대들의 살을 삼켜버릴 것입니다.
그대들은 이 마지막 때에도 재물을 쌓기만 하였습니다. 보십시오. 그대들의 밭에서 곡식을 벤 일꾼들에게 주지 않고 가로챈 품삯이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곡식을 거두들인 일꾼들의 아우성이 만군의 주님 귀에 들어갔습니다. 그대들은 이 세상에서 사치와 쾌락을 누렸고 살육의 날에도 마음을 기름지게 하였습니다. 그대들은 의인을 단죄하고 죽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대들에게 저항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이것이 자신을 믿는 어리석은 자들과 그 말을 좋아하며 따르는 자들의 운명이다. 그들은 양들처럼 저승에 버려져 죽음이 그들의 목자 되리라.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아침에는 올곧은 이에게 짓밟히고 저마다 그 모습이 썩어 머나먼 저승으로 사라지리라. 하느님은 네 영혼을 구원하시고 저승의 손아귀에서 기어이 빼내시리라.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누군가 부자가 된다 하여도 제 집의 영광에 드높인다 하여도 부러워하지 마라. 죽을 때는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으며 영광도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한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내가 잘한다고 사람들이 칭찬한다. 사는 동안 스스로에게 말할지라도 조상들이 모인 데로 내려가 다시는 빛을 보지 못하리라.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하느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말고 사실 그대로 하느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라.
재물을 식당 주인공을 선포하게 하소서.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사람이기 때문에 너희에게 마실 물 한 잔이라도 주는 이는 자기가 받을 상을 결코 잃지 않을 것이다. 나를 믿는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죄짓게 하는 자는 연자매를 목에 걸고 바다에 던져지는 편이 오히려 낫다.
네 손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잘라버려라. 두 손을 가지고 지옥에 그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불구자로 생명에 들어가는 편이 낫다. 네 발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잘라버려라. 두 팔을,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절름발이로 생명에 들어가는 편이 낫다. 또 네 눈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빼 던져버려라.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외눈박이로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편이 낫다. 지옥에서는 그들을 파먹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 모두 불 소금에 절여질 것이다. 소금은 좋은 것이다. 그러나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그 맛을 내겠느냐. 너희는 마음에 소금을 간직하고 서로 평화롭게 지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clears throat> 찬미 예수님. 네, 오늘 복음 말씀을 들으면 생각해 볼 부분이 참 많죠. 어, 그 중에서도 우리한테 좀 무시무시하게 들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느 부분이죠? 네, 사십이 절부터의 말씀이 좀 무섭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나를 믿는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죄짓게 하는 자는 연자매를 목에 걸고 바다에 던져지는 편이 오히려 낫다. 내 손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잘라버려라. 두 손을 가지고 지옥에 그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불구자로 생명에 들어가는 편이 낫다. 그리고 또 이어서 또 어디를 자르죠? 그 다음에 손 자르고 팔 자르고 그 다음에 발을 자릅니다. 또 발을 자르고 그리고 발도 부-, 부족해서 어디 또 빼요. 어디도 뺄까요? 눈을 빼지 않습니까? 눈을 빼 던져버리는 편이 낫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 상상만 해도 좀 무섭지 않습니까? 그 언젠가 교수 신부님이 그 이런, 이 복음이 나온 날이 있었는데 이거를 그대로 실천하려면 어, 어느 부분이 살아있어야 되는가? 그리고 팔 한쪽은 살아있어야 된다 하더라고요. 팔 한쪽. 그다음 잘라야 되잖아요, 다른 데를. <laughs> 그러니까 팔 한쪽은 남겨 있어야 된다 하면서 뭐 이렇게 농담 섞인 말을 해주셨던, 어, 것이 기억이 납니다. 아무튼 근데 우리가 이, 이 복음 말씀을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많이 들어보셨는데 이 예수님 말씀을 그대로 실천한 분들이 있습니까? 아마도 우리 주변에서 만나본 적이 없죠. 우리도 이 복음 말씀을 있는 그대로 지킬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이 복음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이 복음 말씀을 들으면서 예, 어, 많은 신부님들이 해주셨던 강론이 떠오르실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이유는 우리가 죄를 짓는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대처하라는 걸까요? 단호하게, 단호하게 대처하라는 말씀이시겠죠. 이 죄의 근원이 되는 부분을 찾아서 그 부분이, 그 부분을 확실히 잘라버리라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이 손만 따로 떼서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발만 그리고 눈만 따로 떼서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결국은 죄를 짓는 부분은 어딥니까? 나 자신인 것이죠. 나 자신. 내가 행동하는 부분에 있어서 나라는 존재에 대한 성찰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 한편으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걱정이 됩니다. 우리 교우분들이 너무 착하셔갖고 아, 내 죄가 뭘까 하는 부분에만 집중하실까봐 걱정이 됩니다. 그런데 균형 감각 있는 신앙은 어떤 신앙이냐면 내 이렇게 존재를, 나의 약한 존재를, 나의, 어, 내 약한 존재를 성찰하고 반성하고 한 가지의 과정이 더 필요합니다. 뭘까요? 그것이 바로 하느님의 자비에 의탁하는 것입니다. 나는 불완전하다는 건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 부족한 존재입니다. 불완전합니다. 그런데 하느님의 자비와 더불어서 우리가 구원받을 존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 나의 불완전함과 하느님의 자비를 동시에 묵상하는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훌륭한 신앙인으로 이끌어갈 것입니다. 너희는 마음의 소금을 간직하고 서로 평화롭게 지내라. 아멘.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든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오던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제 얼굴 씻어주시고 제 잘못을 깨끗이 없애주소서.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이 신비로운 제사를 정성껏 거행하며 간절히 청하오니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봉헌하는 이 제물이 저희 구원에 도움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기꺼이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어 모든 이에게 그 은혜를 가득히 주셨나이다. 그리스도께서는 참된 하느님이시나 자신을 비우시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세상을 평화롭게 하셨나이다. 그리하여 아버지께서는 만물 위에 그분을 높이 올리시고 그분께 순종하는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원천이 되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천사와 대천사와 좌품 주품 천사와 하늘의 모든 군대와 함께 저희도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바실리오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웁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영성체송. 주님의 기적들은 낱낱이 전해오리다. 지극히 높으신 분, 저는 당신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당신 이름 찬미하나이다. 신령성체 기도 바치겠습니다. 지극히 거룩한 성사 안에 참으로 계시는 우리 주 예수님, 지금 성체 안에 당신을 영할 수는 없사오나 지극한 사랑으로 간절히 바라오니 거룩하신 당신 어머니의 티 없으신 성심을 통해 영적으로 저의 마음에 오소서. 오셔서 영원토록 사시옵소서. 당신은 제 안에 계시고 저는 당신 안에서 이제와 또한 영원히 살게 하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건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전능하신 하느님, 이 거룩한 제사에서 구원의 보증을 받았으니 저희가 실제로 그 구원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네, 우리 다볼사이버 교우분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 항상 영원히 아멘.
성 필립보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